저렴하게 마트나 시장에서 보이면 무조건 사오세요. 특히 봄나물은 섬유소가 풍부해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도 좋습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면 제철에 나는 채소를 매끼 두세 가지 반찬으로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은 인류가 겪을 수 있는 거의 모든 질병을 불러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돈 쓰고 시켜 먹지 말고 집에서 쉽게 당뇨를 낮추세요. 현직 의사가 꼽은 당뇨에 좋은 음식 베스트 오입니다. 오 위는 냉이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냉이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의 비중은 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여타 채소와 비교한다면 막대한 양의 식이섬유를 갖고 있는 셈인데요. 냉이는 풍부한 양의 단백질과 칼슘도 들어있으며 각종 무기질 성분은 뜨거운 물에 끓여도 파괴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끓여 먹는 음식이 많은 우리 한국인의 식탁에 잘 어울립니다. 특히 당뇨 환자를 위한 식단에 빠짐없이 등장하는 건강 식재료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제철을 맞은 냉이는 푸른 잎이 무성하게 자라나기 때문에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냉이에 들어있는 셀레늄 성분은 췌장을 건강하게 하는 성분으로 유명한데요. 췌장은 당뇨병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신체 기관입니다. 게다가 셀레늄은 우리 몸을 해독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작용까지 해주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따라서 냉이를 꾸준히 먹는 것은 당뇨병을 예방하는 것은 물론이고 당뇨병 환자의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나오는 채소들은 당뇨를 앓고 있거나 당뇨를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집중하셔야 할 텐데요. 황금건강학교 채널을 무료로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출석 체크도 해주세요. 항상 중요한 건강 정보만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 사 위는 미나리입니다. 미나리는 다른 곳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매우 독특한 음식입니다. 특히 피를 맑게 해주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런데 미나리가 당뇨에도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분이 많습니다. 식약처 식품영양성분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미나리는 백 그램당 삼 점 오 그램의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고구마보다 풍부한 미나리의 식이섬유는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당뇨를 겪는 분들이 흔히 경험하는 식은땀, 손떨림, 무기력증과 같은 저혈당 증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당뇨 후유증인 솔비톨 축적과 이로 인한 신경 손상을 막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미나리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물질 덕분입니다. 퀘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갖고 있으며 췌장세포를 보호하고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켜주는데요. 미나리는 당뇨뿐만 아니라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기관지와 폐에 쌓인 노폐물을 걸러주며 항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 삼 위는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의 식이섬유 함량은 그 어떤 채소보다 높습니다.
생표고버섯의 경우 백 그램당 육 점 육 그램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요. 이것은 고구마의 세 배에 달합니다. 수분이 빠져나간 말린 표고버섯은 더욱더 놀라운데요. 식이섬유의 비중이 네 배 늘어난 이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표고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인데요. 표고버섯에 들어있는 천연 베타글루칸 성분은 만병통치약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 몸에 좋은 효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병의 경우 혈당이 너무 높아지거나 반대로 너무 낮아지는 증상을 자주 겪게 되는데요. 베타글루칸은 혈당이 안정적으로 일정 수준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합니다. 게다가 혈압을 조절함으로써 당뇨병과 동반되는 고혈압을 개선할 수 있으며 염증과 세균을 막고 면역 기능을 높여주며 중성지방 배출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당뇨에 좋은 음식 이 위는 다소 의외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이 채소를 사용한 음식은 반드시 여러분들의 냉장고 안에 들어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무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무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의 양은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가 더 높은 순위를 차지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한데요. 무는 한꺼번에 많은 양을 먹어도 무리를 주지 않는 편안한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훨씬 더 많이, 더 자주 먹을 수 있습니다. 무 백 그램은 성인 주먹 하나 크기보다 작기 때문에 누구나 매일 충분히, 어쩌면 그보다 많은 양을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무에는 디아스타제, 아밀라제라고 하는 소화효소가 들어있는데요. 이 효소는 무와 함께 먹는 다른 음식물의 소화까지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화불량은 당뇨 환자에게 나타나는 대표적인 만성합병증으로 악명이 높은데요. 무를 매일 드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 이 위는 깻잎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깻잎을 즐겨 먹는 것은 대한민국이 유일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깻잎은 계절을 가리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구할 수 있으며 가격 또한 저렴합니다. 그래서 상추와 함께 쌈채소로 인기가 많은데요. 깻잎은 풍부한 양의 철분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여성들에게 좋다는 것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깻잎에 엄청난 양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이 많은데요. 식이섬유는 대장 속 유익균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장 건강을 좋게 하고 대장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 대표적인 음식으로 고구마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깻잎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의 양은 고구마보다 무려 두 배 이상 많다는 것을 모르는 분이 많습니다. 특히 고구마는 단맛을 내는 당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혈당을 높일 우려가 있는 반면 깻잎에는 단 일 그램의 당류조차 들어있지 않은데요. 깻잎은 그대로 먹을 수도 있고 찜요리, 무침 요리 등 한국 음식 문화에 어울리는 요리법 또한 정말 다양합니다.
따라서 당뇨에 좋은 깻잎은 언제나 함께하기에 가장 좋은 채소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달래와 두릅, 취나물 등도 있습니다. 달래는 비타민 A가 풍부해 시력과 면역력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씨도 풍부해 봄철에 꽃가루로 예민할 수 있는 피부의 저항력을 높여 알레르기를 막아주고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두릅은 쌉쌀하고 향긋한 맛과 향이 일품인 음식인데요. 인삼과 같은 사포닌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몸속 해로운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데 작용합니다. 과거 민간에서는 당뇨병이나 고혈압, 고콜레스테롤을 다스리는 약재로 쓰기도 했습니다. 취나물은 칼륨의 함량이 높은 알칼리성 식품으로 체내의 염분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효능이 있으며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봄나물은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여 우리 체내의 신진대사 기능을 촉진해주고 몸의 활력을 불러일으킵니다. 최근 맛집과 배달음식 때문에 당뇨병 환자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현재 육십오 세 이상 세 명 중 한 명꼴로 당뇨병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당뇨에 좋은 봄나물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들을 왜 꾸준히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당뇨병을 예방하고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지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